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증시가 어, 상당히 지금 안 좋게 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예, 원인을 찾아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코로나 때, 예, 이제 트럼프 때죠. 트럼프 때 이제 이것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음모론이 있지만은 아, 그때 이제 의사들을 무시하는 발언이 나왔었어요. 아, 그래서 과학계통, 음, 뭐 그건 중요치 않다. 아, 뭐 돈, 돈, 돈. 어, 이제 돈에 대한 부분만 강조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때 뭐 홀대로 뭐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그때 또 바이러스가 또 퍼졌던, 어, 공교롭게도. 그리고 이제 빌 게이츠가, 어, 이제 지금부터 한 육 년 전에 테드에서 강연했는데, 테드는 아시겠지만, 어, 이, 어, 세바시 같은, 어, 지금 우리나라 지금 세바시 같은 이런, 어, 교육 프로그램이죠. 강연. 예. 이런 데인데 나와가지고 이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환경 보호, 어, 이제 빌 게이츠 이혼하기 전에, 예, 뭐, 빌 게이츠의 머린다, 아, 재단 만들어가지고, 어, 여러 가지로 활동을 했었는데, 예, 그때 이제 너무나도 지구 온난화 이 위기가 이제 심각하다 보니까, 어, 그래서 인구가 너무 많다, 아, 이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백신 재단을 만들었고, 어, 지금 이제 코로나 터지고, 어, 주가하고 집값이 대폭등이 나왔고, 어, 우리나라, 어, 문재인 정부 때 유명하지 않습니까? 어, 그랬더니만 <clears throat> 그게 이제 규제가 들어가서, 어, 지금의 윤석열 정권이 됐죠. 어, 그래서 그 부동산의 이제 영향, 아, 이제 조국 사건, 아, 이런 것들로 이제 쭉 왔는데, 어, 그리고 이제, 예, 금리를 계속 올리고, 어, 올리다가 내려야 되는데, 예, 지금 전쟁 터졌죠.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래서 유가 자극, 어, 그리고 이제 팜유, 어, 우리 식용유 뭐 이런 것들, 설탕, 어, 슈가 인플레이션, 어, 거기다가 밀크, 어. 자, 지금 우유값 지금 또 올린다라는 건데, 지금, 음, 추석 끝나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 올렸죠. 어, 그 연휴 기간에. 예, 그런데 우유값을 또 올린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우유, 빵, 치즈 뭐 다 같이 올라가죠. 어, 뭐 크림 떡볶이, 예, 뭐 지금 피자값 뭐 등등 해가지고 정말 이제 큰일입니다. 어, 이제 여기다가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 지금 이스라엘, 어, 지금 내부적으로 네타냐후, 어, 지금 요 이슈가 있으면서, 어, 지금 이제 하마스가 이제 쳤죠. 어, 치고 지금 이제 지하로 들어가고, 어, 민간인들을 내세워가지고 인간방패 만들고, 이런 악한 지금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얘네들이 정말 지금 그 하나님 신을 믿는 애들 맞는 건가 그런 의구심이 들지 않습니까? 어, 근데 어떻게 지금 뭐 알라의 이름이든 뭐 신의 이름이든 하나님이든 뭐든 어, 이름을 앞세우고 이렇게 행동을 할 수 있겠느냐. <clears throat> 그래서 신은 하나인데 종교가 세 개예요. 어, 그래서 기독교가 있고, 기독교는 예수님을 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믿는 거죠. 어, 그리고 유대교는 아니고, 어, 또 이제 이슬람은 예언자로 보고 있고, 어, 이게 지금 다 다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것도 해석을 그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뭐 마호메트가 승천하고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건데, 이것도 이제 결국은 어, 자신들 유리한 입장으로 끌고 간다. 아, 그러니까 이게 종교계도 그렇고 지금 뭐 정치권도 그렇고 이 돌아가는 판이, 예, 결국은 나한테 유리하냐 안 하냐, 아, 내 목구멍에 고기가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내 배떼지가 부르냐 안 부르냐, 아, 요걸로 가려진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김정은 삼부자, 아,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죠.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지금 분쟁의 씨앗이고 죽이고, 어, 지금 이게 뭐 몇 년간 전쟁입니까? 어, 그래서 이 중동전쟁 사 차까지 하고, 그러면서도 계속 미사일 쏘고 죽이고 피해 보복, 앙금 남아있고 화해 안 되고 뭐 지금 끊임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뭐다? 어, 일단은 정신을 차리고, 어, 이런 부패한, 어, 카르텔 이런 것들을 도려내고 정신을 차리고 기술 개발 해나가고, 어, 애도 낳고 기르고, 어, 지금 또 이제 의대 이슈 있는데, 그래서 정말 이제 앞으로 이 인원 인구 이제 이게 안 되면은, 어, 뭐 소멸이 아니라 파멸, 어, 멸망 쪽으로, 어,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지금 안타까운, 어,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은 헤즈볼라 또 참전 얘기가 나왔죠. 어, 헤즈볼라는 지금 이제 그, 어, 이제 팔레스타인 여기 위쪽에, 예, 여기 이스라엘이 다 먹은 팔레스타인 지역이라고 하죠. 여기 위쪽에 레바논이 있고 여기 밑에 이제 가자지구가 있는데, 이 레바논이 지금 그래도 정당이에요. 어, 헤즈볼라라고. 어, 그래서 조폭 집단인데, 예, 정당이다. 여기에서 지금 이제, 어, 쏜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공방이 있었어요. 어, 그랬더니만 미국에서, 어, 백악관 사용 가능성 논의. 예, 이게 유대인의 머니 파워입니다. 돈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들었다 놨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하다. 아, 그러니까 능력이 있어야 돼요. 능력 없으면은 정말 이제 개무시 당합니다. 아, 특히 나이 들어가지고 돈도 없다. 아, 그러면 정말 정말 절망적이죠. 어, 그러니까 지금 그런 일을 안 당하기 위해서, 어, 지금 투자도 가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이제 <clears throat> 금감원 카르텔, 예, 금융권, 어, 여의도에서는 이런 것들을 본인들만 착복을 하고, 어, 뒤를 봐주고, 어, 불법 공매도, 예, 잡지도 않고, 지금 이번에 터진, 어, 뭐 카카오 호텔신라 이거는 빙산의 일각이에요. 어, 몇 조씩 때린 애들이 뒤에 있는데 이거는 얘기 안 하고 다른 걸로. 오늘 또 이제 카카오 지금 주가 조작에서, 어, 임원진 구속 이슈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카드들이 있는데, 예, 지금 이런 것들을 내세우면서 이슈 돌리기를 한다는 건데, 근데 근본적으로 뿌리를 잘라야 된다. 어, 그렇게 위해서는 지금 있는 정치권에 대한 인물들로는 안 돼요. 어, 왜냐면은 이제 썩을 대로 썩은 이제 고인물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정말 이제 안 나와야 된다. 어, 그래서 지금 뭐 지금 현재 정치하고 있는 오팔육 세대들, 어, 지금 뭐 유명하신 분들 있죠. 그분들이 지금 어 이제 디제이 시절 때 발탁돼 가지고, 어 지금 뭐 추미애, 김민석 뭐 이런 분들, 어 쭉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예. 이런 분들이 지금 삼십 대 때부터 거의 삼십 년간, 어 지금 뭐 거의 직업 비슷하게, 예, 뭐 직업이긴 하지만은 공무원 비슷하게 이제 쭉 온 거예요. 어, 근데, 어, 사실 정치라는 게 이게 지금 여러 가지 감각도 필요하고, 이 지금 절박한, 어, 이제 서민의 심정, 어, 그리고 이제 실행 능력 이런 거 중요한데, 이것도 이제 그 내부에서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덮어주고 넘어가고, 정치자금 있고, 어, 부동산 엘에이치, 뭐 지금 주가 조작, 어, 최근에 지금 라임펀드 이런 것들도 다 민주당 연결, 연결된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여건 야건 이런 것들을 창구로, 어, 이용했다는 의혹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새로운 인물이 나와서 완전히 단도리 치고, 어, 정리를 하고, 어, 그래서 제로 베이스에서 새 판 짜야 된다. 어, 그래서 정말 젊은 정치인들이 들어갈 수 없는 정말 꼰대 집단이에요. 어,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게 이준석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지금 어저께 또 울었는데 <laughs> 날 제명하라. 어, 지지율 오를 것. 그래서 이번 강서에서 대, 참패를 했지 않습니까? 요게 지금 윤석열 정부, 어, 지금 앞으로, 어, 내년 총선 얼마 안 남았는데 여기서 참패하면은 이것도 탄핵 얘기 나올지도 모른다. 어, 그래서 이 이제 군주민수라고 두려워해야 돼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권력자의 자리라는 것은 양날의 검이죠. 어, 그래서 잘하면은 넬슨 만델라처럼 가는 거고, 아니면은, 어, 지금 그 반대로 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기득권 카르텔 때문에 결국은 공천도 또 나온, 나온 놈들이 또 나오고, 어, 또 당선이 되고, 그러면은 망하는 거예요. 어, 망하고 새로운 게 안 되고. 그러니까 새로운 무언가가 나와야, 아, 뭐가 된다. 그래서 한 번에 이걸 저, 정리를 할, 아, 그런 인물, 어, 그런 인물들을 우리가, 아, 뽑아야 미래가 있다. 아, 이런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먹여 살릴, 어, 이 전기차 산업이, 어, 지금 이제 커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핵심 주역으로 우리 양극재, 예, 광물, 배터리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투자가 안 나와요. 지금 이제 잼버리 때 이제 새만금, 어, 예산 깎았는데 그건 그거고, 어, 지금 이제 이 전기차를 빨리 해야 지금 이제 중동 애들, 어, 지금 코쟁이들, 어, 얘네들이, 예, 계속 어깃장 못 넣고 갑질 해대는 것을 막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온난화 지금 어쩔, 어, 어떻게 할 겁니까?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비 왔죠? 어, 내일 비 많이 오고, 어, 또 급작스럽게 추워진다고 하는 건데, 그러면 이제 가을을 또 우리는 도둑, 도둑 맞, 도둑 맞았다라기보다는, 예, 우리가 스스로 없애버린 거나 마찬가지죠. 어, 봄, 가을. 그래서 이제 기업은 커지고 매출은, 어, 삼 년치 바인딩으로 쭉 가는데, 예, 전혀 문제 없다. 아, 그리고 투자 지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슈로 떨어져 있지만은, 어, 결국은 주가라는 것은, 주가라는 것은 이익, 예, 얼마나 이익을 내느냐에 따라 따라간다. 아, 그래서 지금 떨어지더라도 길게, 예, 최소 삼 년, 아, 이십오 년도 말까지, 예, 쭉 가져가셔야 된, 된다. 아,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